이번 사고 희생자 가운데 태국어과 2학년 김진솔 양은 유학을 앞두고 희생을 당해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친구같이 지냈던 아버지는 딸아이 소식에 가슴이 메어집니다. 김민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고 나기 2시간 전까지만 해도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잠시 떨어진 딸아이가 생각나 보낸 휴대폰 메시지가 마지막 연락이었습니다. 매일 보며 살면서도 여러 장 사진을 갖고 다닐 정도로 딸 사랑이 끔찍했던 김판수 씨는 가슴이 터져나갑니다.
남들이 보면은 정말로 야, 아빠하고 딸이 저렇게 친하나 이럴 정도로 정말 딸내미가 내가 친했어요. 허물음 없이 잘하고.
사고로 숨진 19살 진솔양은 부산 외대 태국어과 2학년. 관광 가이드의 꿈을 안고 태국어과에 진학한 진솔양은 얼마 뒤면 태국으로 유학 갈 예정이었습니다.
이제 2학년 끝나면은 제가 공부하러 가려고.
뭐 새해에 가겠다고 가기로 돼 있었습니까?
예, 예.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이래 되니까.
시시콜콜한 이야기도 말해줄 정도로 정다웠던 딸이었기에 믿기지가 않습니다. 누구보다 책임감이 강하고 활발했던 진솔양을 잃은 친구도 그래서 더욱 슬픕니다.
추웠을 텐데, 많이 아팠을 텐데, 좋은 곳 가서 이제 안 아팠으면 좋겠어.
꿈을 펴보지도 못하고 멀리 하늘나라로 가버린 진솔양. 친구 같고 연인같이 지냈던 아버지는 세상을 잃은 듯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YTN 김인철입니다.